차에 보면은 또 특히나 이제 뭐 남편분들이나 또 남자분들 담배 피시는 분들도 있고, 또 냄새에, 차 안에 냄새에 뭐 에어컨 냄새라든지 히터 냄새, 냄새에 민감한 여성분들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뭐를 하나 해볼까, 이 궁리 끝에 차량용 방향제. 근데 이제 일반 방향제가 아니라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걸어 놓으시는 건데, 여기 방향제에 제가 또 이제 부적을 써서 차량 사고, 이거는 순수 뭐 장사 잘 되는 부가 아니라 차량 사고 방지부. 특히 뭐 중고차를 새로 샀거나 뭐 신차를 새로 샀거나 새로 구입을 하신 분들, 구입하시 얼마 안 된 분들이라든지 또 잔잔한 큰 사고는 아니지만 잔잔한 접촉 사고가 많이 난다라든지 이런 분들은 이거 한번 구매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이 향은 뭐 이제 이 구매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향이 있습니다. 뭐 라벤더도 있고 그린 포레스트도 있고 히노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자기가 원하는 그런 향을 선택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차에 이렇게 뭐 우리 이렇게 룸미러 그쪽에 단다든지 아니면 뭐 기어봉에 단다든지 이렇게 하고 좀 달고 다니면, 또 특히나 이거는 방향제를 떠나서 위험한 차를 운전하고 다니시는 분들한테 또 차량 사고 방지 그는 부적까지 이렇게 조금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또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구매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최근 뉴스에서 민주당 장경태 의원 성추행 논란이 있었습니다.
네. 네. 아, 저 그거 봤습니다.
네.
예, 그거 많이 그 뭐 유튜브에도 돌아다니고 그 뭐 술집에서 뭐 뒷목 잡히고 하는 거, 그거 봤습니다.
네.
예.
그 여성분의 남자친구분이 오셔서 내 여자친구가 뭐 하는 짓이냐 뭐 이런 영상을 저도 봤긴 했거든요.
예. 예. 예.
근데 아직 뭐 정확한 답변이 없어가지고 좀 이분의 좀 미래와 좀 이런 사실 여부도 신점으로 알 수 있을까?
예. 예. 일단은 정치인 자체가 공인인데 공인이 그는 구슬에 오른다는 거는 좀 행동 거지에 있어서 잘못된 거죠.
네. 네. 네.
잘못된 거고, 그리고 같은 보좌관, 내가 알기로 그 같은 뭐 보좌관 같이 일하는 뭐 회식 자리 비슷한 거였잖아요.
네.
그러면 뭐 솔직히 자기가 국회의원이면은 행동 하나하나는 조금은 딱 정신을 차리고 반듯하게 해야 되지 않겠나. 또 그리고 거기서 솔직히 우리가 회식을 하더라도 사장이 끝까지 있으면 좀 불편하잖아요.
그쵸.
잠깐 자리에 앉아서 덕담 몇 마디 하고 수고했습니다.
네.
더 화이팅 합시다 하고 딱 계산하고 딱 가고 이렇게 해야지.
음.
그 끝까지 그 앉아 있고, 그리고 그 남자친구가 뭐 예를 들어서 자기 여자친구 그 회식 자리니까 같이 술 먹을 수 있죠. 근데 그렇게 그 영상에 남자친구가 그런 식으로 국회의원을 멱살 잡듯이 그렇게 잡았을 때는 뭔가 행동이 있지 않았을까.
네.
뭔가 그냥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그냥 뭐 술 먹고 있는데 무슨 그런 행동을 했겠습니까?
음.
둘이만 술을 먹은 것도 아니고 다른 직원들도 있었는데. 아니, 그는 뭐 행동 거지는 뭐 여기는 뭐 같이 먹은 사람은 그렇게 했다. 이 사람은 당사자는 안 했다. 이러면 뭐 나중에 그거는 뭐 밝혀지면 되겠죠.
음.
그런데 장경태 그 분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면서 뭐 이 사건이 일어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라 그냥 그 순간 지금 운이 좋아서 공직 자리에 앉는 사람이지, 그렇게 가논이 이렇게 정치인들 막 60, 70 이렇게 쭉 뻗어나가면서 국무위원 무슨 장관 위로 올라가는 그런 사주는 아닙니다.
네. 네. 음.
그 사람이 뭔가 그때 당시에 뭐 운이 좋았는지 그래서 국회의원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사주적으로는 관운이 억수로 강하게 들어와서 정말 일반 공무원과 공기업 다니는 그런 사람들과의 특별하게 특출나게 차이가 나서 그 자리에 올라간다? 저는 그렇게까지 사주는 보이진 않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좀
진짜 진짜 뭐 조상이 보살폈는지 예수님이 보살폈는지 <laughs> 부처님이 보살폈는지 뭐 국회의원이 어찌 됐는지는 모르겠는데요.
음.
정말 재수죠.
이 일로 인해서 좀 내려올 수도 있는 운기가 있나요?
네. 완전히 이제 깎인 거죠.
아, 네.
깎인 거죠. 네. 운도 깎인 거고, 뭐 우리가 이렇게 운 들어올 때 더 열심히 하라고 하잖아요.
음.
운 없을 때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돼요. 그럼 자기가 깜이 돼서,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사주적으로는 국회의원까지는 갈 사람이 아닌데 국회의원이 됐으면 운이 좋아서 그런 거고, 그러면 그 자리에서 더 열심히 하고 더 이렇게 구설 없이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가고 저는요, 그 피해 그 고발한 사람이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이거는 정말 뭐 그 전에 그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뭔가 이 분위기가, 사무실 분위기가 좋았고 팀워크가 좋았으면 이걸 신고를 했을까?
네. 그쵸. 맞네요.
뭔가 불만이 있으니까.
네.
자, 우리가 이렇게 한 직원인데 옷을 관계가 좋아. 근데 뭔가 내가 실수를 했어. 한번 용서해 줄 수 있을 거 아닙니까?
그쵸.
맞죠? 뭔가 벼르고 있지 않았나? 그 전에 불만 사항이.
어, 네.
맞죠?
그쵸.
벼르고 있지 않았나? 하고 뭐 솔직히 뭐 이렇게 뭐 옆에 앉아갖고 뭐 그 뭐 손을 만지든 뭐 다리를 만지든 이렇게 허락되지 않았는데 만진 것 자체가 범죄는 범죄입니다.
그쵸.
맞잖아요.
맞아요.
범죄는 범죄예요. 그 술잔만 잡으면 되지. 그 만다고 남의 여자를 갖다가 터치를 하냐 이 말이지.
그쵸. 좀 잘못된 거긴 합니다.
예, 그건 잘못됐잖아요.
네.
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오빠야 오늘 회식한다, 사장님하고 회식한다 이래, 그래 했는데 그 내가 어떻게 그 갔어요? 그 회식하는 장소에.
남자친구가요?
예.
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
그러니까 우리가 예상외로 같은 직원끼리는 남자친구 소개도 하고 뭔가 알고 할 거 아니에요.
네.
아니면은 술 취한 여자친구가 내 좀 데리러 오나 내가 술을 많이 먹었다라든지, 아니면 다른 일행이 아, 누구시 누가 지금 술이 많이 취했는데 요 좀 오셔야 되겠어요 라든지 했겠죠.
어, 그쵸.
맞죠?
그쵸.
그럼 또 갔어. 또 갔는데 사장님이 내 여자친구 허벅지를 만지고 있어.
네.
바로 기대기지.
진짜 화납니다. 상상하니까.
맞죠?
네.
그 입장 내가 나 저번에도 내가 그때 그 누구였지? 그거 누구 또 성추행 있었잖아요. 입장 바꿔갖고 지 마누라 지 여자친구 이래 만지면 만지면 뭐 터치다 해도 그 기분 좋겠습니까?
네. 네.
맞잖아요.
그죠.
공인이면 나라 세금 받아 먹고 공인이면 그냥 숨만 쉬고 일만 하세요. 시잡답게 뭐 어디 가서 술 처먹고 하지 말고, 지금 뭐 국회의원들 전부 다 술 처먹고 그거 국민들 뭐 몇 푼 던지주면서 뭐 코스피 올리면서 그런 걸로 뭐 국민들 안심 사게 하면서 어디 가서 술 처먹고 지랄들 떨지 말고, 그거는 뭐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똑같습니다. 저는 민주당 특정 지역을 지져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정치하는 국회의원들 싹 다 얘기하는 거예요.
네. 음.
예? 내가 볼 때는요, 이 국회의원들도요, 이거 진짜 쇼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뭐 국정감사 이런 거 하면서 야, 이 새끼하고 뭐 하고 뭐 하고 이라고는 끝나고 나면 국회 안에 사우나 같은 데 있잖아요.
술 한잔 네.
사우나 하면서 와, 니 임마 오늘 액션 좀 심했다 임마. 아, 형님 요번에 내 또 재선해야 되니까 액션 좀 했으면 좀 이해 좀 해주이소. 아, 난 그렇게 안 할까요?
어, 어, 약간 좀,
나는 그래 할 것 같습니다. 예? 맞잖아요. 네? 그러니까는 그러지, 아유, 참. 이거 쇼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저거 밥그릇만 계속 촬영해.
음,
형님, 요번에 내가 지금 좀 당에서도 좀 보는 눈도 있고, 지역구 주민들 보는 눈도 있는데, 요번에 텔레비 몇 번 안 나왔는데, 요번에 형님 좀 공격 좀 심하게 들어가니까 좀 잘 받아줘서. 야, 씨. 아, 난 그럴 것 같아요. 아, 그럴 것 같아요.
어,
<laughs> 난 진짜 그럴 것 같아요. 국민만 죽어나는 거야.
네.
국민만 죽어나는 거야.
여기까지 먹겠습니다.
이상입니다.